약골들아.
약골드라? 약골드라를 <laughs> 기수랑 허수아비로 잡아야 되나? 9댐, 11댐, 지금 2댐 모자라거든요?
한번 가볼까? 한번
해리슨 그냥 중급 전설이요. 그러니까 해리슨이랑 비슷한 레벨의 전설이 1, 2단 스톰레이지나 그룰인가요? 그런 카드들이랑 비슷한 카드인데 그냥 해리슨이 나왔다고 기쁘진 않아요. 무기를 깨면 이득인데 무기 클래스를 만나야 되고, 만났을 때 또 핸드에 들어와야 되고, 들어왔을 때 또 상대가 무기를 껴야 돼서 해리슨은 그냥 어느 정도 보험이고 그것보다 안 좋은 전설도 많다는 거. 일단 제 덱은 아주 좋은 도적의 덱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기습 1, 절개 2, 맹독 0인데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도적으로 할 때 기습이나 절개보다 설인이나 드워프가 나왔으면 해요. 허수아비도 포함이고요. 도적에게 베스트 카드는 허수아비나 설인이지 기습이나 절개가 아닙니다. 저는 이번 주 토요일 날 방송이 잡혀있고요. 제가 저녁마다 방송을 하다 보니까 제가 작업하는 게 많이 밀려가지고 방송 일정을 좀 줄이기로 했어요. 그래서 나머지 부분은 이제 문서로 제가 어느 정도 지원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최근에 탁베이더 리스트 마법사 편이 업로드가 됐죠. 그리고 만약에 토요일 날 일정 안 맞아서 못 보셔도 제가 유튜브에는 업로드를 하니까 유튜브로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그래도 조금 말을 많이 한 것 같아요. 유머를 아까 좀 하려고 하다가 뭐 칼을 다오 뭐 이런 거 했죠. 패드립 수준. 도적이 제일 재밌다고요? 좋은 밤 되세요. 질문사항이나 뭐 방송 관련 이제 소감이라든지 저희 투기장 교실 방문 가입하셔서 글 작성하시면 되겠습니다. 빨간 펜도 있고요. 납치범이요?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근데 식빵님이 저를 초빙을 하셔야 제가 가죠. 제가 존심이 있어가지고 아, 나 좀 출연시켜주세요. 저는 그런 거 안 합니다. <laughs> 월광님이요? 월광님은 입대하셨죠?
골드는 모으려고 모으는 게 아니라 그냥 방송하다 보니까 모으는 거예요. 저번에는 랭크 하다가 좀 모았고. 전달한다고요? <laughs> 아니 근데 니가 와서 <laughs> 나를 초빙해 뭐 그런 건가요 지금? 근데 카드팩 출시되면 골드를 또 쓰겠죠. 저희 유튜브 가시면은 다시 보기도 있으니까 대부분 방송 스타일은 항상 같거든요. 그리고 모든 직업을 저는 보여드리려고 하고 있고, 그리고 또 이제 청자분들이 참여를 하시다 보니까 질문이 다양하게 나오잖아요. 유튜브 보시면은 도움 많이 되실 거예요. 그리고 저희 이제 초대석이라고 그 식빵님처럼 제가 게스트를 두 번 초빙한 적이 있어요. 초대석 시간도 보시면 재밌을 것 같고, 카페에 오시면은 제가 작성한 글을 읽으실 수 있습니다. 저 한글로 써야 될걸요? 그냥 탁베이더 쓰셔야 될걸요? 시청자 관전 모드로 가르쳐 드리는 것도 생각은 해봤는데, 그게 사실 제가 하는 거나 가르쳐 드리는 거나 시청자 한 분 한 분 일일이 그렇게 차이가 없어가지고, 그 1회에 따라서 달라요. 40회가 있고 60회가 있고 100회가 있어요. 100골드회는 잘은 안 나오고 확률적으로. 그러니까 저는 5승이어가지고 60원 캐고, 2승 하는 게 더 쉽잖아요. 2승 3승 이런 게 40원 캐고. 네, 저희 채널이 지금 달그님이 링크 시켜준 저기고요. 그러면은 이제 더 질문사항 없으시면은 방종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밤 되세요.